안녕하십니까. 의성군 구천면 몽삼리 자치회장 우기암입니다. 우리 마을은 조선 숙종 시절 병사 장한상이 힘써 막았다는 못이 있는데 이 못의 물이 너무나 맑아 선녀들이 노닐었다 하여 선창이라 하는 유래가 있습니다. 마을 현황은 총 스물아홉 가구에 인구수 오십육 명이며 매년 두세 명의 귀농 귀촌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마을 인구 오십육 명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삼십육 명이며 거동 불편, 독거노인 증가하고 있으나 케어 불가로 대부분 요양원 입소를 하고 있어 마을 회관을 리모델링하여 건강한 주민이 불편한 주민을 돌보는 노노 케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의성군 행복마을 자치사업 성과 공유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막걸리 담기로 예비마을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 열 명의 할머니들이 열심히 술을 담은 결과 공모사업을 통하여 이천이십삼 년 선창 할매 막걸리 공장을 준공하였습니다. 귀농 귀촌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의성군 마을 가꾸기 사업으로 스레트 지붕 개량, 담장 정비, 옛 우물터 정비, 정원 조성 등 마을 정비 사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우리 마을 주민들은 잘 정비된 마을을 일심동체가 되어 잘 가꾸어 갈 것이며 막걸리 담기 체험과 숙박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살기 좋은 선창마을을 가꾸어 갈 것입니다.